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ast365입니다. 자, 오늘은 인스타360 one X의 악세사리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런 악세사리들을 사용해서 영상을 찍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인스타360 one X 본체입니다. 실제로 주문을 해서 물건을 받으시면 요 겉에 약간 불투명 비닐이 씌워져 있을 거고요. 일단 개봉을 하면 이런 본체가 들어 있을 거고, 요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하기 좋은 파우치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지 않지만 이런 스티커 같은 것도 있고, 설명서, 보증서 같은 것들이 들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PC와 연결하는 USB 케이블, 그리고 요 안에는 불렛타임 영상을 찍는 스트랩과 배터리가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일단 인스타360 one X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쪽으로 볼록 렌즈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런 평평한 테이블에 놓는다든지 했을 때 그 렌즈에 기스가 생기거나 렌즈가 파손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항상 휴대하실 때는 요 동봉되어 있는 파우치에 넣어서 휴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안 넣고 렌즈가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넣었을 때 좀 더 그 렌즈가 잘 보호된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다닙니다. 배터리는 옆에 레버를 열면 여기서 배터리를 넣을 수 있고요. 이렇게 놓고 마이크로 SD는 여기 하단부에 들어갑니다. 하단부에 들어가고요. 저는 128기가 쓰고 있는데, 마이크로 SD 카드는 그 일반 마이크로 SD 카드를 사용하시면 영상과 음성이 싱크가 안 맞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4K 전용 SD 카드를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그 유명한 인비저블 셀피스틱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셀카봉이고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서 오고, 이렇게 꺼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여기 인스타360 Designed for Bullet Time이라고 이렇게 마크가 새겨져 있고요. 이렇게 이걸 연장할 때는 요 위에 레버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쭉 빼시면 이렇게 연장이 되는 방식이에요. 상당히 편하죠. 삼각대 펼 때보다 상당히 편하고, 그리고 요거와 같이 쓰는 요게 이제 불렛타임 핸들이라는 액세서리입니다.
불렛타임 영상을 찍을 때 쓰는 악세서리고, 이거는 이렇게 펴지는 삼각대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요 셀피 스틱과 연결을 해서 쓰는 건데, 보시면은 4분의 1인치 스크류가 두 곳이 있습니다. 위에 있고 아래에 있고. 불렛타임 영상을 찍을 땐 옆쪽에 있는 요 스크류와 셀피 스틱을 연결하고 카메라를 연결해서 셀피 스틱을 쭉 늘려서 이렇게 돌린다고 보시면 돼서, 지금 여기는 공간이 협소해서 돌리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불렛타임 영상은 이런 식으로 찍으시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이 위쪽 스크류는 셀피 스틱을 위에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거치해 놓고 영상을 찍을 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방금 전에 찍고 들어온 불렛타임 영상 한번 보시죠. 일단 인스타360 one X를 보호해주는 케이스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벤처 케이스라고 하나가 있고 다이브 케이스라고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둘 다 물속에 들어가면 방수가 되는데, 벤처 케이스는 수심 5m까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워터파크나 물놀이 정도를 하실 때 충분히 사용 가능한 케이스가 벤처 케이스고요. 이 다이브 케이스는 수심 30m까지 방수가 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근데 벤처 케이스는 이런 식으로 박싱이 되어 있고, 안에 설명서가 있고, 스폰지 뜯으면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카메라 넣으실 땐 하단 나사를 빼신 다음에 겉에 하우징을 이렇게 분리합니다. 이렇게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고, 지금 요 안에 카메라를 놓고 이렇게만 들고 다녀도 상관없습니다. 옆쪽 레버를 열어서 요 케이스를 오픈하시고 카메라를 넣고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벤처 케이스고요. 다이브 케이스는 저도 오늘 처음 열어보는데, 다이브 케이스는 저도 처음 열어봅니다. 이런 파우치가 들어있고요. 이런 파우치는 아까 벤처 케이스도 마찬가지로 들어있습니다. 자, 다이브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심해에 들어가면 이런 뭐 수압이나 뭐 환경적인 요인으로 영상이 왜곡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 왜곡을 최소화하고자 이런 디자인이 나온 것 같고요. 여기 레버를 올려서 제끼면 하단부가 오픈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 요 카메라를 집어넣고 하단부를 닫고 이렇게 체결하면 앞쪽 버튼을 이렇게 메탈 버튼으로 누를 수 있고, 벤처 케이스보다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Extended selfie stick, 요거는 3m까지 연장이 되는 셀피 스틱이고요. 카본 낚싯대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재질도 그렇고 이렇게 쭉쭉 빼시면 돼요. 그냥 쭉 돌릴 필요도 없고 쭉 빼시면 이렇게 3m까지 연장이 됩니다. 이 Extended selfie stick을 사용했을 때 가장 큰 이점이라 함은 일반 액션 캠이나 카메라로 찍을 수 없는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드론이 없어도 드론을 날려서 찍은 듯한 그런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게 이 Extended selfie stick 3m selfie stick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Extended selfie stick을 사용해서 찍은 영상을 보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인스타360 one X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시거나 AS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Cast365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